뭐 유별나지는 않은 성격입니다만은 제가 마스크를 끼고 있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위원장님 고맙습니다. 다음은 우리 당 영입인재를 대표해서
코로나십구 상황인지라 규모를 최대한 줄여서 조용하고 소박한 선대위를 발족하게 되었습니다.
코로나십구 확산과 경기 위축이 겹친 시기에 무거운 마음으로 사 일오 선거대책위원회를 가동합니다.
코로나와 싸워서 승리하고 또 민생을 잘 챙겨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김부겸 공동선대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.
예, 보통 선대위 발이고 화이팅을 외치고 이런 분위기여야 합니다만은 모두의 두 분 선대위원장께서 말씀하셨듯이 지금 여러 가지 국민들의 따가운 회초리를 맞고 있는 가운데서 준비하는 선거입니다. 제가 조금 뭐 유별나지는 않은 성격입니다만은 제가 마스크를 끼고 있었습니다. 어제 오늘 계속 질병관리본부의 발표에 따르면 어 제가 있는 대구 지역에 또 인근 경북 지역에서 지금 코로나십구 환자들이 계속해서 확진되고 있습니다. 아, 여러 가지로 어, 정말 우려스럽습니다. 그리고 갑자기 맞이한, 어찌 보면 한 단계 고비를 넘기는가 싶다가 이렇게 맞은 이런 사태에 대해서 모두 다 시민들이 어, 대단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. 어제 마침 국무총리께서 대구를 방문하셔서 여러 가지 지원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저는 여러 가지 어, 불비한 의료 장비라든가 또 응급의료 체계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이럴 때는 정부가 의지를 가지고 선제적 대응을 해달라. 그래서 추경 편성이나 혹은 예비비의 즉각 투입 등 어, 지역민들에게 이 감염병에 대한 대처도 물론이지만 어, 지역의 얼어붙은 경제 어, 함께 살리겠다는 의지를 보여달라고 요청드렸습니다. 아마 이 문제에 관해서는 어, 다른 무엇보다도 어, 저나 또 대구 지역에 있는 모든 여야 정치인들이 합심을 해서 이 문제를 같이 극복해 나가는데 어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일부 에스엔에스에 올리신 글들 중에서 어떤 특정 지역을 비하하거나 이런 위기에 빠진 우리 국민들을 위로하기는커녕 조금 조롱하는 글들이 있습니다. 이게 상처가 큽니다. 이렇게 경제가 어려울 때 이런 어, 무례를 저지르는 것은 자제해 주시길 바라고, 오히려 우리 모두 함께 이런 역병으로부터 우리 스스로를 지켜내고
공동선대위원장님 고맙습니다. 다음은 우리 당 영입인재를 대표해서.
네, 반갑습니다. 어, 제가 정치.
감사합니다. 이어서 우리 당의 청년의 목소리를 순서대로 어, 호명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어, 그 순서대로 나오셔서 자기 지역에 대구 경북권역 김부겸 공동선대위원장입니다. 지역주의와 정면으로 맞붙어서 당당하게 승리하실 것을 기원합니다. 네.